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 코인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상승력을 높여준 이유는 뭐였습니까? 바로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연말까지 칠십팔 퍼센트, 칠월 말까지, 그러니까 이 분기 안까지는 사십오 퍼센트로 폴리마켓에서 예측치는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떤 걸 의미합니까? 리플의 알트코인들의 대세 시장을 리플이 이티에프가 나오면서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물론 라이트코인도 이제 이티에프가 곧 나올 것이다. 이 라이트코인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티에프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죠. 자, 줄줄이 이티에프가 나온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비트코인 시장에서 이제는 알트코인 시장이, 알트코인 시즌이 개막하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자, 엑스알피 코인, 물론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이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리플 엑스알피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에 도대체 무엇이 있는지, 이 모멘텀에 따라서 우리 어떻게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물론 이 이티에프가 크긴 큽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나왔을 때, 이더리움 이티에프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시장 분위기가 엄청나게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 이티에프라는 것은 펀드다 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펀드 같은 경우는 개인들 자금만으로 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고래들의 자금, 당연히 막대한 자금이 유입될 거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전환될 수밖에 없죠. 최근 들어서 이십일 쉐어즈라든지 수많은 운영사들이 미국 에스이씨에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승인한 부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을까? 당연하겠지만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건 펀드가 나온다는 거고 그에 대한 기초자산이 엑스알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티에프의 기초자산 먼저 선점하고 싶겠죠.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 리플 엑스알피를 매수하고자 하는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전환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에스이씨, 이 리플과 사이가 좋지 않다라는 것은 다들 알고 있죠. 근데 그 부분은 지난 바이든 정부 때 일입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트럼프 정부 때 들어오면서 지난 에스이씨 위원장이었던 게리 겐슬러를 잘라냈고 새로운 에스이씨 위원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그리고 정책 방향성이 친암호화폐 정책들로 바뀌어가고 있는 현재 미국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에스이씨라는 미국의 기관 또한 코인 시장에 굉장히 우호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겠죠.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공통 해당하는 검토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는 것만으로도 확실한 시장의 기대가치를 더욱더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최근 들어서 미국 입장에서는 뭐 관세라든지 뭐 기준금리라든지 이러한 두 가지 부분이 굉장히 시장을 압박하는 부분은 맞습니다. 이거는 전체 금융시장 모두를 압박하는 부분이죠. 다만 이 부분들이 대외적인 이벤트였고 미국 내부적으로는 계속적으로 코인 시장의 우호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 당연하겠지만 사천 원 라인을 돌파하는 부분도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지금 시점은 이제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고 안착시켜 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서 우리 어떻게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엑스알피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씨비디씨란 디지털 화폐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엑스알피 코인이다. 씨비디씨는 디지털 화폐죠. 아이엠에프라는 국제통화기금과 손을 맞잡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입장에서는 씨비디씨는 우리는 안 받아들여질 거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개인적인 침해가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디지털 화폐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지폐, 동전 이용 안 하죠. 벌써 신용카드만 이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디지털 화폐로 바뀐다. 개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모든 자산을 추적할 수가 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씨비디씨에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엑스알피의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된다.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안전자산 취급을 받을 수가 있죠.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미국 입장에서 보시면 미국이란 나라는 달러를 발행하는 기축통화국이에요. 당연하겠지만 달러를 사용 용도가 많아져야지만이 미국은 여전히 강대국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최근에 이 브릭스 연합이 나오면서 탈달러를 외치는 나라들이 많아졌고 사우디까지도 여기에 들어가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코인 시장의 수도가 미국으로 만들 것이다. 왜? 금융시장, 코인 시장만큼 자신들의 달러를 이용할 수 있는 금융시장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대로 유도하고 있는 게 바로 미국이라는 거. 미국은 다른 나라 생각 안 합니다. 오로지 자기 나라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우린 거기에서 수익 구간을 크게 가져가면 충분하겠죠. 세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말씀드렸던 아이피오, 주식시장의 상장, 이티에프, 펀드 시장의 상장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에스이씨가 승인을 해줘야지만이 가능하죠. 근데 최근 들어서 에스이씨의 우호적인 부분이 바뀌었다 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말씀드렸던 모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이제는 엑스알피한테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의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있죠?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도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링크도 있거든요. 파란색 링크 있는데 여기 클릭만 하시면 제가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투자 심리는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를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엑스알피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 많이 좋아하시니까 지금 현재 일봉의 모습을 보시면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급등했다, 그냥 쭉 하고 끄집어 올려서 천 원부터 사천 원까지 끌어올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죠? 어떻게 올렸습니까? 천오백 원 일 달러대, 이천 원대, 삼천 원대, 사천 원대, 오천 원대 쭉쭉 계단식 상승력을 보였죠. 그리고 나서 대외적인 이벤트가 발생되면서 미국의 관세라든지 기준금리라든지 이런 두 가지 부분들이 시장을 압박하면서 어디까지 내려왔다? 삼천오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반등력을 높여주고 있는 거. 저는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천 원대 라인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을 지켜낸다. 다시 한번 계단식 상승력을 여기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 이 시점을 어떠한 관점으로 가져가야 될까? 또한 말씀드렸던 엑스알피 코인의 모멘텀은 언제쯤 확실한 실현을 보여주면서 상승력다운 상승력을 보여줄 것인가? 그 부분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박스권을 만들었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박스권은 어떻게 유지가 되었을까? 자, 생각해 보시죠. 자, 이거는 이월 십삼일 날 나왔던 뉴스예요. 자, 리플은 각종 지표 및 매수량이 증가하면서 회복 징후를 보여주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뉴스 내용 안에 나오거든요. 어떠한 내용이 나와 있냐? 자, 보시면 이 롱과 숏, 이 부분이 뭐라고 했습니까? 숏은 공매도다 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공매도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자, 주식 거래 많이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공매도라는 것은 없는 주식을 먼저 매도하고 끄집어 내린 다음에 내려와서 매수해서 상한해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공매도죠. 이게 개인일까요? 물론 개인도 있겠지만 거진 다 고래들이죠. 왜? 고래들은 왜 이런 공매도를 움직일까? 시장을 조성하고 있는 엠엠 세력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마켓 메이커들은 당연하겠지만 이 가격대가 맞는지 아닌지를 테스트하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그들 또한 수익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죠. 또한 두 번째로는 이 고래들은 올라가도 수익을 봐야 되고 떨어져도 수익을 봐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올라갔을 때는 저렴한 가격에 매수해서 수익을 봐야 되겠고 떨어질 때는 이 공매도를 이용해서 수익을 보는 겁니다. 근데 공매도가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만큼 고래들이 공매도 또한 자금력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합니까? 올라가려고 하더라도 끄집어내리고 올라가려고 하더라도 끄집어내리고 이러한 박스권 라인을 형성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졌다는 거. 최근 들어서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보여줬죠. 어떠한 의미냐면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조금 더 크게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어때요? 이 박스권 라인을 만들고 다시 끄집어 내렸다가 또 한 번 끄집어 올립니다. 자, 이 단기간을 보시게 되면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이 부분을 반복한다는 거는 공매도 세력들은 안정적으로 그들의 청산 물량, 매수해서 상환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 저렴한 가격, 저점 가격을 만들어서 그들의 매수 상환 일정을 잡겠죠. 어떤 말이냐? 우리가 매수를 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매도해서 수익 보죠. 근데 이들은 거꾸로 내려가야 돼요. 그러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도를 먼저 했으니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손실 구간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리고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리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반복하는 보여주면서 위에는 공매도를 추가적으로 들어가고 아래에서는 상환 물량을 갖고 이러한 부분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이러한 박스권이에요. 당연하겠지만 주식거래에 이 부분을 같이 판단하시면 너무 좋아요. 코인 거래도 마찬가지지만 공매도 세력들은 어떠한 금융시장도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아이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만들어낼 거니까 우리 또한 이렇게나 박스권 라인을 흔들고 있을 때 어떤 부분으로 우리의 심리를 지켜나가냐? 엑스알피 코인, 리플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어떤 게 있는지를 먼저 분석하고 판단해야지 투자 심리를 지킬 수가 있겠죠. 최근 들어 이티에프가 나왔다는 건 요즘 들어서 나온 뉴스입니까? 아니죠. 이티에프라는 말은 지속적으로 나왔던 부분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흔들리게 되면 개인들은 어떻게 하죠? 매도를 쉽게 눌러요. 근데 지금 매도하신 분들 어떻습니까? 삼천오백 원 이탈했을 때 매도하셨던 분들은 지금 또 후회하고 있죠. 제가 이 부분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매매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매수하고 매도 안 하고 쭉 들고 가야 되느냐, 이게 아니에요. 단기적인 차익 시장 물량이 나왔으면 매도해야죠. 매도해야지 우리 수익권이잖아요. 근데 비중을 얼만큼 덜어내면서 매도할 것이냐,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수와 매도, 바로 매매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 구조는 천차만별로 틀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지금처럼 후회가 남는 매매를 안 하겠죠. 또 하나, 제가 엑스알피 코인 영상은 저희가 엄청나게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왜 많이 올려드릴까요? 동일한 비슷한 내용이지만 많이 올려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왜? 이렇게나 흔들리면 매도 버튼을 쉽게 누르실 거니까, 이렇게나 흔들리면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공포감이 나오니까 매도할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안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비슷하지만 이 엑스알피 코인의 모멘텀은 변동된 게 없다. 그리고 이 모멘텀이 언제쯤 실현될 것인가, 그 부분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린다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엑스알피 코인이 갑자기 밈 코인으로 바뀌거나 플랫폼 코인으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엑스알피의 본질은 변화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먼저 판단해 보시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에서 공매도라는 아이들, 고래라고 하는 아이들은 절대로 개인들을 위하지 않습니다. 개인들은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니까 우리가 매집해놨던 걸 그들은 언제든 떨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털고 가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게 고래라는 세력들의 입장이라는 걸 먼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도 먼저 링크 넣어드릴 거니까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판단하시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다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먼저 받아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리플 XRP 코인을 투자하게 된 계기, 투자하게 된 이유는 무엇에 있을까? 자, 이거 한번 보시죠. XRP 고래 사억 삼천만 개의 리플을 대규모로 이동시켰다. 이거 뭐라고 합니까? 매집이라고 하죠. 자, 우리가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 제가 여러 번 강조 말씀해드리는데 이걸 왜 말씀을 자꾸 드리냐? 고래들이 매집했는데 왜 안 올라갑니까? 왜 고래들이 매집했는데 떨어질까요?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매집과 매수는 이야기가 틀린 거예요. 이게 매수 같은 경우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죠. 매집은 뭐예요? 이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올라가다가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을 만들었을 때 그때는 들어오기 때문에 매집한다라는 게 바로 저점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안 올라가겠죠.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리겠죠. 왜? 저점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이 부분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건 지난 십이월 이십일에도 똑같은 내용의 비슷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제가 한번 보시죠. 이게 작년 십이월 이십일 날 나왔던 뉴스였어요. 자, 이 뉴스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십니까? 고래가 리플을 일조를 팔았다. 십이월 이십일 날 나왔거든요. 일조를 매도했으니까 아, 이제 고래가 매도를 하고 있구나. 우리 개인들도 빨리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밖에 없겠죠. 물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매도를 했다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누군가는 매수를 했겠죠. 개인이 일조를 매수했다? 이건 말도 안 되죠. 물론 돈 많은 개인이라면 가능하겠지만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자, 주식 거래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코인 거래에서도 대량으로 물량을 넘긴다. 그냥 시장에다가 물량을 내놓을까요?
안 내놓죠? 시장에 일조 물량을 내놨으면 급락 나오고 하한가를 여러 번 때리는 게 일조의 물량이에요. 근데 어때요? 십이월 이십일 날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올렸어요. 그것도 이 박스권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라인대. 왜 이 유지를 했을까? 당연히 고래들은 다른 고래한테 물량을 손바뀜을 했다라고 하죠. 이걸 대량 매매라고도 하고 block deal이라고도 해요. Block deal은 무엇을 말합니까? 말 그대로 딜을 했다는 거죠. 현재가보다 저렴하게 일조 물량을 넘길 거니까 이거 받을 사람 먼저 찾은 다음에 매매가 되는 게 대량 매매 block deal이라는 거. 자, 차트 한번 볼까요? 십이월 이십일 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자, 십이월 이십일이 바로 요 날이에요. 십이월 이십일 어땠습니까? 엄청나게 하방 압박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유지했죠. 왜 유지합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래들은 손바뀜을 했다는 거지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가를 지켰다는 겁니다. 이 단가를 지키고 있는 게 얼마예요? 삼천오백 원이에요. 자, 엄청나게 대외적인 이벤트가 발생되어서 관세를 올린다고 하고 상호관세, 관세 전쟁을 벌린다고 하고 기준금리 인하는 언제 할지 모르겠다 라는 시장에 이러한 관측들이 나오면서도 하방 압박을 받았지만 삼천오백 원을 지켜냈던 이유는 바로 고래들의 들어왔던 단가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들의 매입 단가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들의 매입 단가는 훨씬 더 낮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삼천오백 원을 지켜낼까? 그 이유는 이 고래들 또한 그들의 수익 보존을 하기 때문이에요. 왜? 고래들도 마찬가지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아이들인데 수익 보존이 안 된다? 그 수익 보존에 이하에서 비이피 단가가 밑으로 떨어졌다? 어떻게 할까요? 매도해야 되겠죠. 근데 그러한 위험한 수를 만들까? 안 만든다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관세라든지 기준금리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시장은 박살나면서 하방 압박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자, 이것도 이월 십사일에 나왔던 뉴스인데 트럼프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 비관세 장벽도 감안하지 않겠다. 자, 이게 어떤 걸 말합니까? 시장은 엄청나게 흔들릴 수밖에 없죠. 미국 연준은 금리를 결정하는 아이들이죠. 파월 연준 의장이 뭐라고 했죠? 기준금리 인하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을 흔들고 있어요. 물론 흔들릴 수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미국 달러의 금리가 어떻든 간에 관세가 어떻든 간에 이 코인은 무엇입니까? 탈중앙화된 코인인데 왜 이렇게 연결이 많이 되냐? 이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 개인만 투자합니까? 코인에?
그렇지가 않죠? 우리가 막대한 자금을 돌리고 있는 건 고래들이에요. 고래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죠. 이러한 아이디 투자하는 게 주식시장에도 투자하고 코인에도 투자합니다. 금리가 불안하다, 관세가 불안하다. 그러면 그들의 기업 가치가 떨어질 수 있고 기관들의 가치가 떨어진다. 어때요? 가치가 떨어진다면 주식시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들의 본 주식이 떨어져서 가치가 떨어진다면 투자자금을 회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금리도 봐야 되고 해당되는 달러 관세 부분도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건 금융시장이에요. 우리만 투자하고 있는 갯돈이 아니라 금융시장에 직접 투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치, 경제, 사회 이 모든 부분을 같이 보면서 투자하는 게 금융시장이라는 걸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최근 들어서 리플, 엑스알피 코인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높아지고 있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 생각해 봐야 될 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어떻게 나왔느냐, 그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나왔을 때도 엄청난 해프닝이 많았죠. 이티에프가 나온다, 승인했습니다. 에스이씨가 드디어 승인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다음날 뭐라고 했습니까? 아직 아닙니다. 이거 거짓 뉴스입니다. 라고 나왔죠. 그런 다음날 바로 이티에프가 승인되었어요. 이게 어떤 걸 봅니까? 에스이씨 또한 리플 이티에프가 나오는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많은 운영사들, 많은 기업들은 에스이씨 이티에프 승인을 말을 기다리고 있다. 근데 그 승인을 바로 해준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쭉쭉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선점 효과에 대한 노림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 부분 설명 많이 해드렸는데 내용 보시면 이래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월가 월스트리트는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 긍정적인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호재성 이벤트가 많은 엑스알피 리플입니다. 그러면 긍정적인 이벤트가 많으니까 쭉쭉쭉쭉 올리겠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말이냐? 자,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그들은 뭘 목적으로 한다고 했습니까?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올라가기 전에 어떻게 한다고 했죠? 저점을 만드는 거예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되기도 전에 비트코인 가격을 최저가로, 최저가로 먼저 만들고 나서 이티에프가 나왔다. 왜? 왜 최저가 만들었습니까? 매집을 먼저 하기 위해서. 똑같아요. 리플도 보시죠. 엄청난 호재성 이벤트가 많은 게 엑스알피예요. 그런데 그걸 알고 있는 고래들은 올리면서 매수하겠냐? 그게 아니라는 거. 지긋지긋한 박스권을 만들면서 저점을 유지하면서 그들은 비중을 추가하고 있고 그 비중을 추가하는 부분에서 수익 구간을 더욱더 극대화시키고 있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바로 고래들이라는 거. 고래가 왜 매집을 하는 건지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우리는 지금 이 박스권 라인을 이제서야 뚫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오천 원대까지도 봤다가 오천 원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까지도 봤죠. 근데 떨어지면서 매도했던 분들은 다시 한번 후회를 하실 거고, 여기보다 더 많이 올라간다면 더 많은 후회를 하시겠죠. 그리고 또 올라갈 때 매수하겠죠. 이러면 안 돼요. 매수와 매도의 대응은 확실한 기준 라인을 먼저 체크하고 나서 이 기준 라인 때 얼마만큼의 비중을 들어갈 것이냐, 얼만큼의 리스크가 있다면 그 리스크를 감안할 수 있는 수량은 얼만큼 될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을 먼저 계산하고 나서 대응을 해야지만이 가능한 수익 구간이 더욱더 극대화된다는 걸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을 함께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을 극대화로 같이 만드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